Welcome back to my channel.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려왔던 이천이십육 현대 쏘나타에 대해 아주 자세하고 깊이 있게 리뷰해보겠습니다. 디자인, 퍼포먼스, 실내 구성, 대시보드, 시트, 그리고 가격 정보까지 여러분이 궁금해할 모든 부분을 하나도 빠짐없이 담았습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세련되고 미래적인 감성을 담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보면 아, 이게 진짜 새로운 쏘나타구나 하는 느낌이 강하게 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구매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확실한 기준이 될 거예요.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번 쏘나타는 전체적인 라인이 훨씬 낮고 와이드하게 뻗어 있습니다. 프론트에는 parametric 스타일의 라이트바가 길게 뻗어 있는데 멀리서 보아도 존재감이 강하고 현대적인 느낌을 확실히 전달합니다. 헤드램프 구조도 기존보다 더 얇고 정교해졌습니다. 차체 측면 라인은 부드러우면서도 스포티함을 강조하기 위해 상단과 하단의 캐릭터 라인을 더욱 선명하게 잡아주었습니다. 휠 디자인 또한 공기 흐름을 고려한 새 패턴으로 바뀌어 단순히 멋진 디자인뿐만 아니라 주행 효율성까지 챙겼습니다. 후면부는 이번 세대에서 정말 대폭 변화를 준 부분입니다. 리어 라이트는 가로로 길게 연결되어 있어 차의 폭이 넓어 보이고 스포티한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특히 리어 범퍼의 디테일과 새로운 배기 스타일링은 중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프리미엄 스포츠 세단의 느낌을 줍니다. 전체적으로 외관은 세단이 이렇게 미래지향적일 수 있다라는 인상을 강하게 전달합니다. 이제 성능, 퍼포먼스로 넘어가 보면 새로운 쏘나타는 다양한 엔진 옵션을 제공하지만 공통점은 한 가지, 이전보다 더 부드럽고 더 정숙하며 더 효율적이라는 점입니다. 가속 반응은 빠르고 자연스러우며 스티어링은 훨씬 정밀하고 안정적으로 조정됩니다. 특히 고속 주행에서의 차체 안정감이 뛰어나 장거리 운전에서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서스펜션 튜닝은 노면 충격을 최소화하면서도 스포츠 성능을 잃지 않는 균형 잡힌 세팅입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고속도로에서는 단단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뚜렷합니다. 연비 효율도 경쟁 모델 대비 우수한 편이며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연비 성능이 특히 눈에 띕니다.
조용하고 강력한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실제 사용자가 체감하는 만족도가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면 이번 모델의 대시보드는 이전보다 훨씬 고급스럽고 기술적으로 발전된 형태를 갖추고 있습니다. 패널이 운전자 중심으로 부드럽게 감싸는 디자인이며 dual wide 스크린 구성이 한 단계 높은 tech 감성을 제공합니다. 화면 반응 속도도 빠르고 유아이도 직관적이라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터치식 공조 버튼과 간결한 물리 버튼 조합은 깔끔한 분위기를 만들면서도 편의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대시보드 하단의 ambient light는 실내 분위기를 고급스럽고 현대적인 감성으로 바꾸어주며 주행 중에도 시각적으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센터 콘솔도 재배치되어 공간 활용성이 높아졌고 수납 공간 역시 실용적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시트는 편안함과 디자인 두 가지 모두를 고려하여 만들어졌습니다. 앞좌석은 지지력이 좋고 쿠션감도 뛰어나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가 적으며 통풍 및 열선 기능도 적용돼 있어 사계절 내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역시 다리 공간과 머리 공간이 넉넉하고 reclining 각도도 좋아 패밀리카로서의 실용성도 충분합니다. 시트 소재는 이전보다 한층 더 고급스러워졌고 스티치 디테일까지 신경 써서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중형 세단에서 기대할 수 있는 넉넉한 수준이며 좌석 폴딩 기능을 통해 긴 짐을 적재할 수도 있습니다. 실내 전체적으로 정숙성이 좋아 엔진 소음, 풍절음, 노면 소음이 효과적으로 차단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옵션 구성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부터 상위 트림까지 합리적인 가격대에 책정되어 있어 실제 경쟁력은 상당히 높습니다. 특히 tech 옵션과 안전 패키지를 포함한 상위 트림은 이 정도 기능을 이 가격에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최신 안전 시스템, 주행 보조 기능, 자동 주차 보조, 스마트 크루즈 등 다양한 첨단 기능도 제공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이천이십육 쏘나타는 디자인, 기술, 성능, 편안함, 가격 모든 요소에서 큰 업그레이드를 이루어낸 모델입니다. 단순히 새로운 세대가 아니라 완전히 재해석된 한 단계 높은 중형 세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용성과 스타일을 한 번에 원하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할 만한 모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공유, 그리고 subscribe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새로운 리뷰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